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미니 미니 비행기를 만들 것입니다. 이, 이거 사분의 일 종이 한 장만 있으면 됩니다. 아무 색이나 상관없어요. 자, 준비물 준비가 다 됐다면 이제 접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로 색종이 말고는 준비물이 별로 없어요. 그냥 색종이 이거 사분의 일 종이 한 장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 비행기 접는 방법하고 똑같아요. 자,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. 이렇게 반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반. 네, 반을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펴서 세모를 접을 건데요. 한번 이렇게 더 접어갖고 세모를 아주 정확하게 접어줘도 괜찮아요. 자, 네. 반듯할 때 할 때는 주변에 있는 물건, 풀 같은 것을 이렇게 눌러줘갖고 반듯하게 만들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세모 부분은 이렇게 네모 부분 있잖아요. 세모 부분을 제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<coughs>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접을 거예요, 반으로. 아, 반으로 접기 전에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세모로. 이것처럼요. 이렇게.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접어주세요. 이 접으면 어떻게 하나 반을 접어주세요. 반을 접어주시면 됩니다. 반을 접으셨다면 잠깐만 이제 해주세요. 네. 자, 네, 이제 여기서 여기 여기 부분을 좀 내려주세요. 내리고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접어주세요. 접어주셔야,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셔야 합니다. 만약에 여기 이게 삐져나온 게 싫어요? 그러면 가위로 여기 잘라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펼쳐서 펼치면 어? 왜 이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펼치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게 두 개가 겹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비행기를 완성했... 아, 요렇게네요. 아, 요렇게 했어요. 이렇게 날리는 비행기. 자, 이제 비행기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엄청 멀리 날아가요. 와, 비행기 되게 멀리 날아갑니다. 사분의 일, 사분의 일 종이 미니, 미니 비행기에도 요만한 비행기라, 요만한 큼지막한 비행기로 아주 잘 나네요. 자, 그러면 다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달려보도록 할게요. 오! 네. 오늘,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